안녕하세요. 디테일링 박스의 곽박사입니다. 팔 개월 전에 최초로 시작했던 이 디테일링 뉴스가 처음이자 마지막이냐라는 이제 이런 문의도 많이 있었는데요. 자, 이천이십이 년 세차 시즌이 돌아옴에 따라 디테일링 뉴스가 새롭게 부활을 했습니다. 여러분 축하해 주시고요. 지난 기간 동안 뉴스가 많이 뜸했기 때문에 오늘 소개시켜 드릴 제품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쉽고 빠르게 짧고 간결하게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소식입니다. 더클래스에서 습식 코팅제 제품의 다양한 라인업이 나왔습니다. 먼저 이름은 이제 워터 에이징이라는 제품인데 다이렉트 버전, 바로 뿌려서 사용할 수 있는 이 제품이 있고요. 워터 에이징의 고농축 버전인 제품이 뒤따라 출시가 되었습니다. 다이렉트 버전 같은 경우에는 세차를 다 하시고 난 다음에 물기를 닦아내시기 바로 전에 제품을 차량 전체에 분사를 한번 해주시고, 그리고 일, 이 분 정도의 경화 시간을 두신 다음에 고압수로 이걸 한번 헹궈내 주시고, 그 다음에 타월로 다 남은 물기를 닦아내 주시면 시공이 완료되겠습니다. 그리고 고농축 버전인 워터 에이징 익스트랙트 같은 경우에는 압축 분무기 사용 시 일 대 오십 정도의 희석비를 가지고 있고요. 굉장히 고농축 제품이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봤을 때 가성비가 좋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샥핀이라는 제품이 출시가 되었습니다. 이 샥핀은 샤크와 dolphin의 합성어로 샥핀이라는 네이밍이 되었고요. Waterless 발수 코팅 카샴푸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제조사에서 주장하는 바로는 사용 후에 돌그레와 같은 매끈한 표면을 가진다고 이 네이밍이 되었다고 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자, 라보 코스메티카를 필두로 쓰리 피에이치 제품이 나오면서 이게 약간 유행처럼 각 제조사마다 서둘러 출시를 하고 있습니다. TAC 시스템에서도 이렇게 쓰리 피에이치 라인을 완벽하게 구성을 하고요. 먼저 택시폼, 산성 프리워시에 속하고요. 택티폼이라고 이제 알칼리성, 그리고 중성 프리워시 플러스 중성 카샴푸, 이렇게 다양한 라인이 갖추어졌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파인파티클에서 이제 휠 타이어 관리제 세트가 출시가 되었습니다. 먼저 이 휠폼 제품 같은 경우에는 폼 압축 분무기에 희석을 해서 휠과 타이어 같이 이제 세정을 해주실 수 있는 그런 제품이고요. 그리고 겔라인, 이 제품이 상당히 좀 특이합니다. 디테일링 박스에서 이 세트로 구매 시 타이어 브러쉬가 증정이 됩니다. 그래서 마치 칫솔이라 생각을 하시고 타이어 브러쉬에 쭉 짜라서 타이어 면에 이제 문질러 주시면 갈변이 제거가 되는 그런 특이한 제품입니다. 자, 다음 소식입니다. 케미컬가이에서 두 가지 새로운 신제품이 출시가 되었습니다. 먼저 하이드로 뷰 같은 경우는 이제 발수 코팅이 되는 유리 세정제, 그리고 하이드로 스피드 세라믹 퀵 디테일러 같은 경우는 유리막 관리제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뭐 특징이 잔사가 적고 이제 작업성이 좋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다음 소식입니다. 카프로에서도 네 가지 신제품이 출시가 되었습니다. 첫 번째 제품은 이너큐디라는 실내 세정제 제품이고요. 두 번째 제품은 리타이어라는 타이어 및 고무 전용 세정제라고 합니다.
그리고 클래리파이라는 이제 유리 세정제와 디스케일 약산성 카샴푸가 출시가 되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글로스브로에서 또 새로운 신제품이 출시가 되었는데요. 글로스브로의 최근 행보를 보면 이 케미칼을 포함한 각종 세차 도구 용품까지 다양하게 신제품을 꾸준히 출시를 하고 있습니다. 가장 최근에 출시된 케미칼로는 레더 클리너 가죽 세정제, 그리고 leather protector 가죽 보호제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가죽 관리에 필요한 세정제와 코팅제 세트를 함께 출시를 했고요. 저희 디테일링 박스에서 이렇게 두 가지 세트와 함께 사용할 수 있는 hand pocket applicator가 세트 상품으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 소식입니다. 블랙블러드라는 기존의 제품이 있었습니다. 그의 후속작인 블랙블러드 이제 지티가 새롭게 또 탄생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지티 제품은 희석해서 사용할 수 있는 이제 원액 제품이고요. 요즘 이제 많은 제조사들이 이렇게 휠과 타이어를 폼 압축 분무기에 희석을 해서 사용하는 제품들이 다양하게 출시가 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이 오토브라이트 다이렉트사의 인핸스 세차인들에게 인기가 굉장히 많았었는데요. 드디어 재입고가 되었습니다. 다음 소식은 터틀왁스 제품을 들고 나왔습니다. 앞서 저희가 디테일링 박스에서 이 터틀왁스 미스트 인테리어 detailer라는 제품을 리뷰를 한 적이 있죠. 못 보신 분들은 여기 상단 링크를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이 제품은 이제 중성의 rapid decon 휠 클리너 플러스 아이언 리무버, 이제 철분 제거가 되는 휠 세정제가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소식입니다. 보닉스에서 새롭게 또 신제품이 한 가지가 출시가 되었는데요. 아이저라는 철분 제거제입니다. 굉장히 점성이 있어요. 마치 약간 카샴푸를 보는 듯한 정도의 점도인데 도장면이나 휠 표면에 이 끈적한 점성으로 오랫동안 머물면서 철분 분해 반응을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오늘 뭐 밀린 제품이 너무 많아서 숙제하듯이 너무 제품을 좀 훑고 지나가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드는데, 이제 다음 달 유월 달부터는 소식이 그리 많지 않다면 저희가 좀 더 제품에 초점을 둬서 좀 더 디테일하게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유월 달 디테일링 뉴스 시간에 한번 찾아뵙도록 하고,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디테일링 관련 뉴스 또는 다양한 제보를 또 저희 디테일링 박스에서 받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면서 여기까지 디테일링 박스의 곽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세차용품 살 땐 디테일링 박스.